삼각형의 무게중심. 아, 제가 작년 이맘때쯤 삼각형의 외심과 내심에 관련된 동영상을 촬영을 했어요. 근데 무게중심에 대한 동영상은 촬영을 안 해서 어, 이제서야 일 년 지나서 지금 촬영을 하는 겁니다. 중학교 이 학년 때 무게중심을 배우는데, 아, 고등학교 올라가서 간혹 이 무게중심을 알아야 문제를 풀 수 있는 상황들이 생겨요. 어, 아주 가깝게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어, 무게중심을 배우게 되고, 그리고 학년이 좀 높아지면 어, 뭐 삼각비 다루거나 그러면서 삼각함수 다루거나 그러면서 무게중심을 다뤄야 할 일들이 생기는데, 학생들이 무게중심을 다룰 줄을 모르니까 문제를 못 풀어요. 그래서 무게중심에 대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. 자, 무게중심은 정의가 세 중선의 교점이에요. 학생들이 중선이 뭔지를 몰라. 여기 중점 잡아줘, 중점. 꼭지점과 마주보는 변의 중점을 이은 이 선, 이 선을 중선이라고 그래요. 이 점이 중점, 중점을 이은 선은 중선. 말도 쉽잖아. 근데 학생들이 중선이 뭔지를 모르네. 자, 세 중선의 교점이 무게중심이고, 세 중선은 반드시 한 점에서 만나요. 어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만나지 않고 세 중선은 반드시 한 점에서 만난다. 그래서 세 중선이 반점, 반드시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걸 이제 증명을 해야 하는데, 세 중선이 반드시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걸 어떻게 증명할 것이냐. 자, 증명은 이렇게 해요. 그, 그 외심과 내심에서 세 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 증명하는 거 증명 요령과 무게중심에서 세 선이 반드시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거 증명하는 증명 요령이 조금 달라요. 자, 무게중심은 좀 증명 요령이 좀 독특한데, 이렇게, 이렇게 증명을 해요. 자, 일단 중선을 긋고, 중선을 긋고, 이렇게 중선을 그어요. 이렇게 중선을 그었을 때 두 중선이 만나는 점이 있죠. 이 점을 P라고 한번 해봅시다. P. 자, 요 중선은 똑같아요. 요 중선은 똑같고, 이번엔 반대로 중선을 그어요. 반대로 긋는 중선, 이 중선을 가리, 이, 이 중선이 만나는 점을 가리켜서 Q라고 해봅시다. 그래서 내 증명의 목표는 뭐냐면, 이 P라는 점과 Q라는 점이 똑같은 점이다, 동일한 점이다 라는 것이 증명의 목표예요. 자, 어떻게 증명을 할 것이냐. 선분 에이디가 있고 P라는 점이 있고 Q라는 점이 있는데, P라는 점이 있고 Q라는 점이 있는데, 피큐를, 피큐가 똑같은 점이다, 일치하는 점이다 라는 걸 증명하려면 어떻게 하냐. 뭐 여러 가지 기법이 있지만, 하나는 선분 피큐의 길이가 영이라는 걸 보이면 돼요. 어, 피큐의 길이가 영이면 증명 끝이죠. 어, 두 점이 동일한 점이죠. 일치하는 점이죠. 그리고 또는 어떤 방법이 있냐면 에이피의 길이와 에이큐의 길이가 같다는 걸 보이면 돼요. 요 에이피의 길이와 에이큐의 길이가 같다는 걸 보이면 피큐가 두 점이 같은 점이다. 두 점이 일치하는 점이다 라는 걸 보일 수 있어요. 또는 반대로 디피의 길이와 디큐의 길이가 같다는 걸 보이는 방법도 있어요. 그리고 또 어떤 방법이 있냐면 비율이 같다는 걸 보이는 거예요. 에이피 대 피디, 에이피 대 피디의 비율과 에이큐 대 큐디의 비율이 같다는 걸 보이는 방법이 있어요. 그럼 비율이 같으면 두 점이 일치하겠죠. 두 점이 같으면, 비율이 같으면. 그래서 이 무게중심에서는 어떤 방법을 쓸 거냐면 이 비율이 같다는 걸 이용해서 할 거예요. 자, 나는 에이피 대 피디의 비율과 에이큐 대 큐디의 비율이 같다는 걸 보임으로써 점 P와 점 Q가 일치한다는 걸 보일 거예요. 자, 어떻게 증명하냐? 앞 동영상에서 얘기해줬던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를 이용합니다. 삼각형에서 중점, 중점 잡았어요. 그러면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에서 이 선은 야랑 평행이에요. 평행이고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에서 이 길이가 이 길이의 절반입니다. 그래서 요 색칠한 두 삼각형은 서로 닮았어요. 어, 평행하고 평행하고 이렇게 X로 만나기 때문에 색칠한 두 삼각형은 서로 닮았고, 그리고 닮은 비가 일 대 이가 됩니다. 일 대 이 혹은 이 대 일이 돼요. 닮은 비가. 자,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닮은 비가 일 대 이 혹은 이 대 일이기 때문에 선분 에이피와 선분 피디의 닮은 비는 이 대 일이에요. 자, 똑같은 방식으로 여기가 중점, 중점이기 때문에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야랑 야랑 서로 평행이고, 평행이기 때문에 이 색칠한 두 삼각형이 서로 닮았어요. 삼각형 에이비큐와 삼각형 디이큐가 서로 닮았어요. 그리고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에서 이 길이가 에이비의 절반이기 때문에 닮은 비는 이 대 일 혹은 일 대 이가 되고, 그래서 선분 에이큐와 큐디의 길이의 비가 이 대 일이 됩니다. 이 대 일이 돼요. 그래서 난 지금 뭘 보였냐면 어, 에이피 대 피디의 길이의 비도 이 대 일이야. 에이큐 대 큐디의 길이의 비도 이 대 일이네. 어, 비율이 똑같다고? 그러면 점 P와 점 Q는 일치하는구나 라는 걸 증명을 했어요. 그러니까 세 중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거 증명을 했고, 세 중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걸 증명했고, 그와 동시에 뭐까지 증명했냐면 무게중심은 중선을 삼 등분한다. 무게중심은 중선의 삼 등분점이라는 것까지 증명했어요. 이 대 일이니까 삼 등분하죠.
어, 이 대 일, 이 대 일, 이 대 일이 돼요. 이 대 일이니까 삼 등분합니다. 무게중심은 중선을 삼 등분한다. 그리고 무게중심은 삼각형을 딱 받쳤을 때 균형이 잡히는 위치예요. 삼각형을 딱 받쳤을 때 균형이 잡히는 위치입니다. 자, 이렇게 중선이 있으면 이 중선을 삼 등분하는 점이 두 개 있잖아요. 삼각형을 받쳤을 때 균형이 잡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여기다 받쳤는데 균형이 잡힐 것 같진 않잖아요. 이쯤에 받쳐야 균형이 잡힐 것 같잖아요. 그래서 삼 등분점 중에 변에 가까운 점, 꼭지점에서 먼 점이 무게중심이에요. 중선의 삼 등분점, 중선을 삼 등분하는 점 중에 변에 가까운 게 무게중심입니다. 중선을 삼 등분하는 점 중에 변에 가까운 점이 무게중심이에요. 책에서는 뭐 에이지 대 지디는 이 대 일이다, 비지 대 지이는 이 대 일이다, 씨지 대 지에프는 이 대 일이다. 책에는 그렇게 적어놨는데 그렇게 하면 익히기도 어렵고 외우기도 어려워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삼 등분점이라고 그래요. 무게중심은 중선의 삼 등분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, 자, 그리고 무게중심은 또 어떤 성질이냐면 여기 이렇게 무게 중, 세 중선에 의해서 쪼개지는 여섯 개의 삼각형이 있죠. 이 여섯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모두 같습니다. 이거를 증명을 할 건데 증명도 뭐 생각보다는 어렵지 않아요. 자, 여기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여기 중선이 있어요. 그러면 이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는 전체 삼각형 넓이의 이분의 일 차지하죠. 여기 중점이니까, 중점이니까 이 길이 이 길이 같아서 이 대 이분의 일 차지해요. 자, 그리고 중학교 이 학년 과정에서 이런 거 배웠어요. 이 길이가 오고 이 길이가 사네. 그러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넓이의 비는 오 대 사다 배웠죠. 높이가 똑같으니까 삼각형의 넓이의 비는 밑변의 길이의 비랑 똑같아요. 그리고 요 색칠한 삼각형은 전체 삼각형 넓이의 구분의 오를 차지한다. 이거 배웠을 거예요. 자, 무게중심은, 무게중심은 삼 등분점이기 때문에, 무게중심은 중선의 삼 등분점이기 때문에 이 삼각형의 넓이는, 어, 요걸 요렇게 돌렸다고 생각하면 돼요. 이 삼각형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의 삼분의 일이 됩니다. 그래서 요 색칠한 삼각형의 넓이는 전체 삼각형 넓이의 육분의 일을 차지해요. 같은 방법으로 야도 육분의 일, 야도 육분의 일, 야도 육분의 일, 야도 육분의 일이어서 여섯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모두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여섯 개의 삼각형 넓이가 모두 같다는 걸 알아두면 문제를 푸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, 간혹 이제 문제 풀 때 사람들을 현혹시키려고 그냥 무게중심만 딱 적어주고 이렇게 선을 긋는 경우가 있어요.
그러면 이 선 속에서 이걸 찾는 거예요. 아, 요 선이 요 선이구나. 요 선이 요 선이구나. 요 선이 요 선이구나. 이렇게 찾는 거예요. 그럼 너무나 뻔히 보이죠. 아, 이 삼각형의 넓이가 전체 삼각형 넓이의 육분의 이, 육분의 이, 즉 삼분의 이를 차지하는구나. 삼분의 이를 차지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또는 이게 중선끼리 연결했을 때 요 사각형의 넓이, 요 사각형의 넓이가 전체 삼각형 넓이의 역시 육분의 이, 즉 삼분의 이를 차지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요것도 알아두면 도움이 됩니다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, 어, 요 중점, 중점, 중점을 연결한 요 삼각형 있죠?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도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랑 일치해요. 이건 뭐 어떻게 증명하냐? 중점, 중점, 중점을 잡았을 때, 중점, 중점, 중점을 잡았을 때 살펴보면, 자, 이게 평행사변형이죠. 평행사변형. 앞동영상에서 평행사변형이라고 얘기했어요. 이게 평행사변형이고, 평행사변형이니까 평행사변형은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대각선을 이등분해요. 이 대각선과 이 대각선이 이등분해요. 그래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습니다. 그 말의 의미는 이 삼각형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야가 중선이라는 얘기예요. 이게 중선이라는 얘기예요. 어, 큰 삼각형 입장에서 중선이 작은 삼각형 입장에서도 중선이 돼요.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은 이유로 여기가 중점이기 때문에, 이 길이가 같은 중점이기 때문에 요 조그만 삼각형 입장에서 야가 중선이 됩니다. 그래서 조그만 삼각형 입장에서 중선, 중선, 중선이 되기 때문에 어, 중선이 서로 일치해요. 그래서 큰 삼각형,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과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과 삼각형 디이에프의 무게중심은 일치한다는 사실을 기억해두고, 그러면 이거에 관련돼서 또 다른 정리가 뭐냐면 요 삼각형, 요 삼각형 넓이가 전체 삼각형 넓이에 얼마 차지하냐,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는데, 그러면 삼각형 디이에프는 요 삼각형, 요 삼각형, 요 삼각형 이 네 개의 삼각형이 모두 합동이기 때문에 삼각형 디이에프는 전체 삼각형 넓이의 사분의 일을 차지하고요. 그리고 삼각형 디이에프 입장에서 요 점이 무게중심이라서 이 색칠한 넓이는 전체 삼각형, 이 삼각형 디이에프 넓이의 삼분의 일을 차지해요. 삼분의 일을 차지해요. 그래서 색칠한 삼각형의 넓이는 전체 삼각형 넓이의 십이분의 일을 차지합니다. 그래서 이것도 알아두면 문제를 푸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요 삼각형의 무게중심에 관련된 이런 성질도 알아두기를 권합니다. 그리고 이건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배우는 건데, 어, 무게중심의 좌표 구하는 방법이에요. 무게중심의 좌표. 좌표 평면 위에 좌표 평면 위에 이렇게 삼각형이 있으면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좌표는 어떻게 되냐, 뭐 이런 이야기인데, 그럼 무게중심의 좌표는 평균이에요. 평균. 평균이란 말이 x는 x좌표끼리 평균 내고 y는 y좌표끼리 평균 내고 그러면 돼요. 만약에 공간이라면 z는 z좌표끼리 평균을 내면 돼요. 그래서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세 x좌표를 평균 내고 세 y좌표를 평균 내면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된다는 사실을 알면 되고요. 어, 이 이야기는 이미 제가 동영상을 촬영해 놨어요. 그래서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하는 방법은 이 위치에 있는 동영상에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지금까지 무게중심에 대한 설명을 했고요. 어, 지금까지 밝히리였습니다. 마칠게요.